이렇게 알려주세요. 자, 요 정도 해가지고 물 요 정도 탄 다음에, 자, 느낌 봐. 요 정도 농도가 되면은 이제 쓸만한 거야. 항상 요 정도 농도로 만들어주면 돼. 라고 하시는데, 요 정도라는 게 되게 추상적이잖아요. 정확한 무슨 계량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요 정도면 된대. 이 물감에 관련해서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스토리가 있어서 제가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약간 몽클님의 뒷담화 느낌이 날 수가 있는데 욕하려는 생각은 아니고요. 그냥 재밌는 에피소드로 들어주시면 좋겠어요. 이게 제가 몇 번 설명드릴 수 있는데 백상감, 상감토라고 하는 저희가 도자기에 쓰는 물감 베이스 되는 재료예요. 작업하기 전에 이 물감들을 이렇게 섞어주는 작업이 필요하거든요. 그 물감을 섞어주지 않으면 어떻게 현상이 발생하냐면 물감이랑 물이랑 이렇게 분리가 돼가지고 물이 위에 동동 떠요. 그러면 요 윗부분은 너무 촉촉하고 너무 묽고 안에는 너무 꾸덕꾸덕해지는 현상이 생기죠. 그래서 얘네를 한참을 저어줘야지만 얘네가 잘 섞여요. 그래서 초창기에 작업하실 때 몽클님이 한 30분 정도 이 물감 섞어주는 작업만 이제 일 시작하기 전에 30분씩 꼭 투자를 해서 이 작업을 계속 해주셨다고 들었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이제 저를 슬슬 부르셔가지고 에몽아 너 알바 좀 해볼래? 하면서 <laughs> 도자기의 세계로 저를 살짝 입문을 시키셨는데 그때 맨 처음으로 제가 했던 일이 몽클님이 하시던 이 일을 제가 물감을 대신 저어주는 그 역할을 하게 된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그냥 되게 간단한 업무 같잖아요. 개꿀 알바 같잖아요. 예. 그냥 이렇게 슬슬 저으면 되는 거예요. 어려울 건 없어요. 근데 문제는 이 상태 그대로 애를 이렇게 젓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 물감의 농도를 알아서 맞춰서 써야 돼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꾸덕한 상태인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붓에다가 이렇게 묻혀서 도자기에다가 얹어야 되는데 너무 꾸덕하고 물감 함량이 많으면 이게 또 나중에 붙어서 나오지 않고 떨어지고 이런 불량 확률이 높아질 수도 있고, 아무튼 물감이 너무 뻑뻑해도 문제가 되긴 되는데 가장 중요한 점은 이게 물감이 묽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뻑뻑한 애한테는 물을 살짝 섞어가지고 다시 농도를 맞춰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간에 물을 붓는 과정이 필요한데 이거를 초짜가 물감을 몇 번 써보지도 않은 상태에서 농도를 맞춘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엄청 미세하게 차이가 나는 거라서 조금만 많이 들어가도 애가 묽어져가지고 저희가 사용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농도가 돼버리거든요. 근데 처음에 몽클님이 저한테 이거를 <laughs> 시키시면서 이렇게 알려주세요. 자, 요 정도 해가지고 물 요 정도 탄 다음에, 자, 느낌 봐. 요 정도 농도가 되면은 이제 쓸만한 거야. 항상 요 정도 농도로 만들어주면 돼. 라고 하시는데 요 정도라는 게 되게 추상적이잖아요. 정확한 무슨 계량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요 정도면 된대. 근데 그거야 몽클님이야 경력이 이미 다른 곳에서 한 십몇 년을 하셨어요. 이미 이 일을. 그래서 이 물감을 십몇 년 동안 다뤄보신 분이랑 이제 며칠 들어와가지고 물감 이렇게 저어본 애랑 <laughs> 이거를 가늠하는 그 수준이 같겠냐고요. 예. 저는 약간 억울한 면이 있었죠. 그래서 며칠 이렇게 열심히 젓는다고 저었는데 물을 붓다가 잘못 부어가지고 조금 더 묽게 만들어버리고 이런 경우가 생기니까 몽클님이 약간 답답하셨나 봐. <laughs> 약간 짜증을 내시면서 아니 말해줬잖아. 이렇게 하면은 묽어가지고 물감을 못 쓴다니까. 물감이 한번 묽어지면요 이걸 어떻게 되돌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건조한 곳에서 수분이 날아갈 때까지 몇 날 며칠을 막 놓고 기다리고 쓰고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물감을 잘못 저어 놓으면은 짜증이 날만도 한 거를 이해는 하면서도 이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신입 입장에서는 <laughs> 아니 감이 안 오는데 어떻게, 나는 모르는데 어떻게 모르겠는데 아무리 알려줘도 요 정도면 된다는 그 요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이게 묽은 건지 질퍽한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떡하냐고요. 지금은 알죠. 지금은 살짝만 이렇게 돌려봐도 제가 경력이 이제 한 4년 정도는 있기 때문에 아, 요 정도 적당하다. 이거는 진짜 질펀하다. 요거는 물 좀 더 타도 되겠다. 아니면 이거는 좀 묽으니까 물감 베이스를 더 타야 되겠다. 뭐 이런 식으로 감이 나오는데 그때는 뭐 견적이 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물감을 저으면서도 계속 시무룩하고 위축이 되는 거예요. 잘 모르겠는데 나는 그냥 나름 열심히 젓는다고 저었는데 이것도 아니다 저건 또 아니다. 약간 혼이 나니까 그때 좀 되게 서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 이제 몽클님의 그런 새로운 면모를 처음 본 거예요. 저는 이 도자기 일을 입문을 하기 전까지는 몽클님과 단순히 이제 엄마와 딸의 관계로만 30몇 년을 지냈기 때문에 엄마로서의 모습만 보고 살다가 진짜 그냥 항상 자애롭고 무조건 내 편인 세상 가장 소중한 친구이자 단짝 그런 느낌의 소울메이트 느낌의 엄마였거든요. 그랬던 엄마가 나를 이렇게 구박하는 거야. 신데렐라 구박하듯이 이것도 이렇게 못하냐고, 이거 알려줬는데 이걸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떡하냐고 막 그렇게 저를 서럽게 만드는데 <laughs> 저 진짜 그런 엄마의 모습을 처음 봐가지고 그때 진짜 너무 슬펐어요. 우리 엄마한테 이런 모습이 있구나. 이래서 사람은 <laughs> 가족이랑 같이 일을 하면 안 된다는 거구나. 예, 근데 이제 뭐 시키는 입장에서는 잘 알려준다고 알려준 것 같은데 애가 못하니까 뭐 답답했을 수도 있겠죠. 이제 와서 이해가 아예 안 되는 부분도 아니긴 한데 그때 당시에는 조금 서러움이 있었다. 근데 제가 만약에 알바생이나 이제 처음 들여가지고 이거를 물감 젓는 일을 맡긴다 하면 아마 맡기지도 않을 거예요. 왜냐면 그 친구가 해낼 수가 없어. 이거는 제가 경력이 몇 년 됐기 때문에 이제 감이 생기는 거지, 이 농도 맞추는 거는 솔직히 경력자가 아닌 이상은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맡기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맡겼다 하더라도 그냥 이렇게 저어놓는 역할만 부탁하지 농도는 제가 맞춰서 이렇게 물이랑 잘 섞어서 제가 계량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아마 그때 몽클님은 아, 이 정도 알려주면 얘가 감을 잡겠지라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약간 그런 걸 수도 있죠. 몽클님은 타고난 감각이 있으신 분이고 약간 미술적으로 천재끼가 있으신 분이어가지고 조금만 이렇게 해보면 감을 잡으시는데 원래 천재들은 잘 모르잖아요. 이거를 제가 왜 못하는지를 이해를 못하잖아. <laughs> 그러니까 서울대생이 미적분이 그냥 눈 감고도 풀고 발로도 풀 수 있는데 옆에 애가 그걸 못하고 있으면 쟤는 저걸 왜 이해를 못하지? 이런 느낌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하는 건 잘하지만 남들한테 가르쳐줄 때는 저 사람이 왜 이게 <laughs> 안 되는지 이해를 못하실 수 있다. 아무튼 저는 천재가 아니었습니다. 네, 감이 바로 오지도 않았고요. 진짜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하나도 모르는 상태에서 거의 처음에 제 맘고생도 많이 하면서 배웠어요. 그러면 저는 뭐 엄마에게 그렇게 항상 좋은 딸내미이자 좋은 사업 파트너이냐, 예, 그것도 아닙니다. 저는 완전 거의 불곰에 가까워요. 저 역시 엄마한테 뭐 알려드릴 때도 <laughs> 사실 그렇게 항상 예쁘장하게 아름답게 얘기한다고 보장할 수 없기 때문에 예, 똑같습니다. 원래 다 조금씩 부족한 사람들이 어우러져가지고 같이 살아가는 법 아니겠어요? 네, 저희는 조금씩 부족한 면들이 있는 모녀가 함께 열심히 작업을 해나가고 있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 백상감이라는 물감 이렇게 농도 맞출 때 어려우신 분들은요, 일단은 물을 진짜 조금씩 넣으면서, 처음에 물을 많이 부으면 이제 끝이에요. 묽어지면은 되돌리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차라리 질펀한 게 나아요. 그래서 물을 조금씩 더 넣어보면서 저어보고 여기서 조금 더 부족하다 싶으면 물을 조금씩 더 추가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경험을 쌓으면서 감을 잡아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